학교에서 소풍을 가실 때나 야외로 현장 학습을 가실 때 무작정 뒷배경에 맞춰 아이들을 배경 앞에 세워두고 촬영을 하기보다는 가능하다면 빛이 예쁘게 떨어지는 시간대에 촬영 시간에 타임라인을 맞춰보는 것도 하나의 팁이 될 수 있습니다. 한 열 시쯤 되었을 때는 태양이 살짝 사선 위에 떠 있게 되죠. 혹은 태양이 약간 지기 시작할 때쯤인 세, 네 시쯤에도 태양이 살짝 사선 위에 떠 있게 됩니다. 이때 인물의 얼굴을 유심히 살펴보면 그림자로 인해서 입체감이 더 살아나고 대비감이 살아나는데요. 그래서 야외 촬영을 하실 때는 오전 약 열 시경 혹은 오후 세 시경쯤에 촬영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이런 사광의 단점은 사용자가 각도를 어떻게 두고 촬영하는지에 따라서 그림자의 모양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늘 빛과 그림자의 방향을 생각하고 촬영하셔야 된다는 게 주의사항이겠네요. 다양한 행사 중에 촬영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단체 사진 촬영법입니다. 많은 아이들을 촬영하기 때문에 광각 렌즈를 사용해서 촬영을 해주시되, 광각 렌즈의 경우 멀리서 촬영할 때 화면의 외곽으로 갈수록 피사체가 넓어지거나 길어지게 되는 왜곡 현상이 일어나므로 양쪽 사이드의 왜곡에 주의하셔서 촬영을 해주셔야 됩니다. 또한 인물 사진 모드를 활용하셔서 심도를 제어하시길 원하신다면 단체 사진의 경우에는 아웃 포커싱이 되는 게 아닌 여러 가지 피사체에 초점이 두루두루 잘 맞는 팬 포커싱을 활용하셔서 심도를 깊게 만들어 주셔야 된다는 것도 꼭 체크해 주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단체 사진을 촬영할 때도 찍는 사람이 빛을 잘 봐주셔야 되는데요. 빛의 방향은 순광인 상황이 가장 좋습니다. 순광은 피사체가 빛을 정면으로 받아내는 빛의 방향을 말하죠. 역사광이나 측광의 경우에는 다닥다닥 붙어있는 옆 사람 때문에 그림자가 생길 수 있고, 해나 조명이 머리 위에 있는 두광의 경우에도 얼굴의 그림자를 밉게 지게 하기 때문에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